자, 오늘은 음악 그리고 수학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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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? 야, 너네 뭐냐? 어, 야, 어, 너네가 어떻게 여기?
진짜.
아니요, 저, 저, 수가야 아니, 아니, 왜 그러세요, 갑자기?
내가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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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, 오늘 실수 아, 미안하고, 미안합니다.
조용히 하면 놀자고.
어, 진짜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하다. 미안하다고, 다시 내가, 아, 나 피했다고.
귀여워.
야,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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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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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동훈아! 동훈아!
야, 왜 친구야?
야, 왜 친구야?
야, 아니, 뭐해? 왜 다른 애들 괴롭히냐?
미안, 뭐야, 뭐야.
아니, 솔직히, 솔직히 평소에 그런 거 알겠는데, 다른 애들한테 그러면 안 되지.
야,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.
아니, 왜 자꾸 그러는 거야?
이렇게 하니 조지자. 야, 하자, 하자.
아니, 아니, 오지 말고, 아니, 아니, 아, 아, 아니, 아니, 말로, 하- 일단 말로 하자고.
아야, 아야.
아니. 야, 일어나봐.
누구세요? 못 봤어, 형. 너 왜 왔어, 여기?
괜찮아?
어, 괜찮아, 왜?
아니, 아까 좀 애들 괴롭힌 거 아니야?
어, 괴, 괴롭혔지?
아니, 근데 너 말을 해, 좀, 어? 맨날 그렇게 갖고 다니지 말고.
아니, 아니, 너무, 너무 무서운 걸 어떡하라고, 내가. 아니라고.
아니, 걱정 마, 걱정 마. 이겨내야 돼. 아니, 쫄지 마, 쫄지 마.
어, 알았어. 아, 아, 아니, 왜, 아, 아,
야, 야, 나 남볼게. 아, 밟아도 되지?
아, 아, 진짜 담배 피기 싫다고. 아, 아, 담배 피기 싫다고. 아, 담배, 담배 피기 싫어. 아, 담배 안 필 거야. 담배 안 필 거야. 담배, 담배는 안 필 거야. 담배는 안 필 거야.
담배 있냐? 어, 담배 있긴 해. 내가 좀 불어줘봐.
담배는, 담배는 안 되는데, 진짜로. 가만, 담배는 안, 담배는 안 된다고. 담배는, 담, 담배.
야, 한번 쳐.
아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아, 진짜.
봐봐. 아, 왜 필 줄 모르는데?
담배, 담배는 안 되는데.
아이, 귀엽다. 귀여워.
아, 담배.
야, 나와, 나와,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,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, 도나, 나 됐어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왜 서를 괴롭히냐, 너?
미안한데 네가 계획할 거 아니라고 내가 저번부터 말했잖아.
아니, 솔직히, 다른 애한테 그러지 말라 했지. 왜 그러는 거야? 이유가 있어?
아니, 니 노는 건데 네가 왜 이렇게 방해하냐고.
아니, 어?
나, 난 담배 안 필 거야.
못 맞았나 본데?
절대로, 절대로 담배 먹으면 안 필 거라고. 아, 담배는 안 필 거라고.
아니,
아, 담배는 안 필 거야.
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, 이런.